자, 반갑습니다. 빅버스맨입니다. 어, 그간 오후 근무로 너무 바빠서 어, 영상 업로드가 많이 늦었네요. 어, 쉬는 날도 무슨 할 일이 그렇게 많은지 요즘은 하루하루가 너무 정신없는 것 같아요. 음, 자, 각설하고 오늘 다뤄볼 내용은 어, 그 버스 운전하면서 이렇게만 하면 어, 사고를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어, 오랜만에 참 건전하고 유익한 내용의 영상이죠. 어, 지난 구 일 저희가 그 영통사업소에서 간담회를 진행을 했는데요. 어, 오늘 내용은 그 간담회 때 교육받았던 내용 중, 어, 이건 저희만 알고 있기엔 좀 아까운 내용들이 있어서, 어, 함께 공유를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인데, 어, 우리가 매일 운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운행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아, 내 몸에 배어진 그 나쁜 습관들 때문에, 어, 나도 모르게 위험한 운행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이 영상을 보시고 경각심을 가지고 조금씩 고쳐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흔히 들었던 안전수칙 내용들인데, 어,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차원에서 한번 영상을 봐주시고요. 어, 자, 버스 운전 이렇게 하세요. 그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버스 운전 첫 번째 원칙, 어, 신호를 잘 지켜라. 자료 영상 보겠습니다.
버스가 빨간불을 무시하고 빠른 속도로 주행합니다. 교차로를 지날 때쯤 옆에서 직진하는 차량이 버스 오른쪽을 들이받습니다. 이 차량은 인근 고등학교 통학버스로 당시 차 안에는 등교하던 학생 열두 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수능 시험이 채 한 달도 남지 않은 고등학교 삼 학년 남학생 한 명이 숨졌습니다. 이 학년 학생 한 명도 크게 다쳤습니다.
어떤 상황이에요? 자, 빨간불 바뀌었죠? 그럼 멈춰야 되는 저 버스가 비상등 켜고 그냥 달려오더니 신호에 따라 지나가 들이받고 나를 들이받고, 신호위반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신호 바뀌고 황색불에 온 것도 아니에요. 빨간불인데 또 중앙선을 넘어서 날 들이받았어요.
어, 신호 위반을 하면 안 된다는 걸 모두 잘 알지만, 어, 운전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신호에 욕심을 내게 마련이죠. 어, 파란불에서 황색 등으로 신호가 바뀌면 그때 속도를 더 내서 빠르게 지나가려 하지 말고 그냥 정지하시는 게, 어, 대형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흔히 신호 바뀔 때 앞차가 급정거해서, 어, 안전거리 미확보로 추돌하는 사고 많이 보셨잖아요. 어, 그냥 황색 신호다 하면 정지하세요. 그러면 신호 위반 사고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버스 운전 두 번째 원칙, 안전거리를 잘 지켜라. 그 앞차의 안전거리는 뭐 국도나 고속도로 모두 예외는 아니지만, 어, 특히 고속도로 같은 경우 안전거리 미확보로 버스 추돌 사고를 자주 목격하셨을 거예요. 어, 또 이 사고의 경우 대형 사고로 운전하는 뭐 승무원은 물론이고 어, 뒤에 탑승하는 수많은 승객들도 크게 다칠 수가 있어 어, 꼭 일정 간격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하고 운행을 해야 합니다. 어, 경부고속도로의 경우 서울 요금소 부근이나 어, 달래내 고개 부근에서 사고가 자주 일어나는데 어, 일직선에서 버스 뒤를 따라가다 보면 어, 마치 벽을 보고 운전하는 것 같아서 어, 전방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몰라 어, 항시 제동거리를 염두에 두며 운행을 해야 합니다. 어, 버스 운전 세 번째 원칙, 어, 졸음운전을 하지 마라. 자, 자료화면 보시죠.
중학생들을 태운 수학여행버스 세 대를 포함해 차량 일곱 대가 잇따라 부딪히면서 학생과 운전자 등 모두 여든 명이 다치는 사고가 났습니다. 가장 먼저 사고를 낸 버스기사는 깜빡 졸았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동홍천 나들목 인근 도로. 신호대기를 위해 속도를 줄이던 버스를 뒤따라오던 버스가 들이박습니다. 추돌 사고를 낸 버스는 뒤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다 멈춰섭니다. 경찰은 깜빡 졸았다는 버스 운전기사의 진술 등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보다 더 무서운 게 졸음운전이죠. 어, 졸음운전 하지 마라 라고 누구나 다들 강조는 하지만 어, 사실 이 졸음운전을 참기가 가장 어렵죠. 어, 이번 달 초에 저희 노선에서도 어, 누구보다 회사 생활을 열심히 했던 동생 녀석이 어, 이 졸음운전 사고로 한순간에 퇴사를 당한 일이 있었는데요. 본인은 물론이거니와 아, 저희 동료들도 모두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아, 이 졸음운전은 뭐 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어, 내가 졸음운전 하지 말아야지 어, 하고 그다음부터 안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렇게 다짐하고 몇 초 후에 가수면 상태로 아, 레드선이 되는 게 문제죠. 아, 그래서 저는 좀 무식하게 중간중간에 어, 얼음물도 마셔가며 어, 또 껌이며 사탕을 많이 깨물어 먹습니다. 아, 이게 녹여 먹다 보니 이게 달달하니 또 잠이 오더라. 아니면 이어폰 한쪽으로 신나는 음악을 듣는다거나 뭐 한국 영화를 틀어만 놓고 소리만 듣는다든지 어, 이게 개개인마다 다 자기가 졸음운전 참는 방법을 어, 모색을 해서 잠을 최대한 쫓아야 합니다. 어, 어떤 분들은 뭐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더 졸릴 수가 있어 어, 직사광선을 정면으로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버스 운전의 네 번째 원칙, 운전하면서 여유를 가져라입니다. 어, 평소에 운행을 잘 한다 해도 어, 나도 모르는 사이 이 조급함으로 인해 음, 사고를 내고 자기 자신을 원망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어, 모든 게 이제 서두르다가 실수 혹은 사고를 일으키게 되는데 어, 조금이라도 빨리 출발하려 사람이 낀 상태로 어, 버스를 출발하거나 앞에 신호등만 보이면 빨리 가려 어, 차선 변경을 자주 하시는 분들, 어, 뒷차가 찔러받기 했다고 내가 더 빨리 가려 어, 다시 앞차 추월해서 찔러받기 똑같이 하시는 승무원님들, 어, 제 운행 노선 구간 중에 특히 그 명동 입구에서 어, 그런 경우를 자주 당하게 되는데 어, 그냥 뭐 양보해주고 일, 이 분 늦게 가면 됩니다.
네, 말은 이렇게 하고 어디 버스 몇 번인지 기억해두죠. 어, 이건 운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어, 꼭 서두르다 다치거나 이제 화를 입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평소 주변 차량들에게 어, 양보운전한다는 생각으로 어, 한 템포 쉬고 조금 느긋하게 운행한다면 어, 잦은 교통사고를 확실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어, 버스 운전의 이제 마지막 원칙, 어, 사이드 미러를 수시로 확인하라. 어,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어, 버스는 아시다시피 사각지대가 많아 어, 앞뒤 옆 할 거 없이 사각지대가 크게 발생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앞바퀴 부분 쪽 사각지대가 어, 가장 취약한 부분인데 어, 사이드 미러를 볼 때 그 거울이 위아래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어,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항시 위아래 두 개의 거울을 수시로 번갈아가며 어, 차선 변경이나 회전하면서 이게 주시를 해야 합니다. 음, 운행하면서 이렇게 아래에 오토바이라든지 어, 승용차를 보고 놀라면서 어, 그래도 다행이다라고 어, 안도의 한숨을 쉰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 만약 큰 거울만 보고 차를 움직였다면 어, 못 보고 바로 아래에 있는 사람이나 차량과 어, 부딪혔을 텐데 말이죠. 어, 버스 운전은 귀찮을 정도로 사이드 미러를 자주 봐줘야 합니다. 어, 특히 후진할 때는 어, 후카가 있다면 사이드 미러, 후카 세 개를 동시에 봐주면서 어, 최대한 천천히 후진을 해야 하고요. 어, 자, 오늘은 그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어, 운전을 하면서 놓치는 부분의 내용을 어, 한번 정리하는 영상을 올려봤고요. 어, 내가 처음에는 느긋하게 운전을 했는데 어, 어느 순간 조급해지고 운전이 좀 빨라졌다면 어, 영상을 보시고 한 템포 여유를 가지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그리고 안전부 그 뭐 김 과장님께서 어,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하나 오픈을 하신다고 하는데 잠깐 얘기를 들어봤는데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주 컨텐츠가 이제 친절 사원을 직접 찾아가 인터뷰하고 어, 그로 인한 시너지 효과를 전파하는 내용인데 어, 의도도 좋고 어, 그런 긍정적인 분들 영상을 자주 접, 접하다 보면 어, 보는 사람들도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 채널이 기대가 됩니다. 어, 아직 채널 이름도 정해지지 않았다고 하는데 크드크드 이런 건 어떨까요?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주말 연휴 잘 보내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